안녕하세요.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제주공항 근처에 있는 유명한 비건 레스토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베끄라는 곳인데요. 사장님께서 no meat, no fish, no milk, no egg 이렇게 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아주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조사해서 여기 이렇게 왔는데요. 주문을 해서 아주 베스트 메뉴를 주문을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생한 맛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보실게요. 여러분, 이렇게 이제 주문을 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메뉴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이게 전체가 다 베스트 메뉴고요. 사장님께서 적극 추천해 주신 메뉴입니다. 자, 이것은 치폴레 햄버거고요. 이것은 고사리 파스타예요. 이것은 오픈 샌드위치입니다. 오픈 샌드위치는 이렇게 두부 베이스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되게 건강한 오픈 샌드위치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것은 당근으로 만든 연어 오픈 샌드위치입니다. 음료는 케일 망고 파인애플 주스입니다. 자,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먹어볼게요. 자, 먼저 고사리 파스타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상당히 유명하더라고요. 저희 남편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되게 꾸덕꾸덕합니다. 되게 진해 보입니다. 막 해가지고 김이 많이 나요, 지금. 자, 우리 남편부터 먼저 <laughs> 주고 제가 먹어볼게요. 아이고. 자, 드세요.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소문대로네요. 정말 맛있네요. 맛이 되게 순수한 맛이고요. 고사리 맛이 정말 납니다. 고사리 파스타는 저는 처음 먹는데요. 정말 너무 색다른 아이디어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소스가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고사리 파스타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들도 꼭 나중에 드셔보세요. 정말 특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주스 한번 마셔볼게요. 달지 않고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정말 맛있네요. 되게 건강한 맛이에요. 살짝 단데요. 그 과일의 단향 있죠? 그 정도 살짝 달아요. 맛있어요, 되게. 그러면 오픈 샌드위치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 남편과 사이좋게 <laughs> 나눠 먹어볼게요. 아이고. <laughs> 드세요. 와, 정말 맛있어요. 안에 바질 보이시죠? 되게 고소하고 바질 향도 나고 너무 맛있네요. 보기에도 되게 맛있어 보이죠?
먹어볼게요. 요거는 두부로 만든 베이스인데요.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볼게요. 두부 egg mayo입니다. 어떻게 두부로 이런 맛을 낼 수가 있죠? 너무 맛있는데요? 여러분, 이것은 당근으로 만든 연어 오픈 샌드위치인데요. 딱 보기에도 연어처럼 보이죠? 이게 당근으로 만드셨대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뭔가 토핑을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 딜하고 다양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하나 고르세요. <laughs> 먹어볼게요. 기대되는데요. 와, 여러분, 정말 연어 맛이 살짝 나요. 맛있어요. 비건인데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요? 맛있어요. 벌써 다 비웠네요. 마셔볼게요. 이거 이제 먹어볼게요. 여러분, 열심히 잘랐습니다. 우리 남편 한쪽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드세요. 아이고, 소스가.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나요? 되게 뭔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아보카도도 통으로 많이 들어가 있네요. 먹어볼게요. 고소하고 맛있네요.
와, 안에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이시죠? 소스를 좀 흘려가지고 발라 먹어 볼게요. 안에 있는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 아우, 다시 올려서. 여러분, 유명한 저 햄버거 집보다 훨씬 나아요. 맛있어요. 되게 맛있죠? 여러분, 이제 감자 포테이토를 먹어볼 건데요. 사장님께서 이거 찍어 먹으라고 이렇게 소스도 이렇게 주셨는데요. 이것은 와사비로 만든 마요네즈고요. 이것은 비트로 만든 케찹이라고 합니다. 먹어볼게요. 색상도 딱 예쁘게 예뻐요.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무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이것도 먹어볼게요. 드세요. 우리 남편 좀 들어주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소스가 맛있네요. 비트로 만든 케첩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케첩은 되게 달고 인위적인 맛이잖아요. 되게 비트 맛이 살짝 나면서 맛있어요. 많이 달지 않아요. 와사비 마요네즈 맛있어요. 참고로 우리 남편은 소스 찍어 먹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저 혼자 먹을게요. 너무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이게 케첩 맛이 살짝 나면서 정말 맛있어요. 무가 되게 아삭아삭하니 맛있네요. 이것은 정말 어떻게 만드셨는지 정말 맛있어요. 우리가 먹는 그런 맛이에요. 마셔볼게요.
여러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네요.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메뉴를 추천해 주셔서 주문해서 먹었는데요. 저는 여기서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 못 꼽을 것 같아요. 너무 다 맛있어 가지고 고사리 파스타도 너무 맛있었고요. 그리고 오픈 샌드위치 3개 다 저는 정말 맛있었거든요. 정말로 이게 당근 연어 오픈 샌드위치도 정말로 너무 색다른 맛이었고, 정말 연어 못 드시는 분들은 요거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치폴레 이거 햄버거 있잖아요. 정말 예술이에요. 우리가 유명한 햄버거 되게 많잖아요. 그 햄버거 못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너무 맛있고요. 제주도에 오시면 이게 한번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 공항 근처라서 되게 맛있고요. 그리고 가격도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laughs> 자, 여기 또 다양한 메뉴, 다른 메뉴도 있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만 주문해 봤고요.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